자, 정이 뭐길래 그다 박수 쳐.
예, 예. <laughs>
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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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이 뭐길래 내 마음을 아프게 하고 정, 정, 정 마음의 빚을 다 갚고 가야 할 텐데 물질 명예 다 필요 없고 사랑만이 가슴에 남더라.
한번 들어보래야 재밌다. 아이고야, 노래 잘한다. 사랑이 있으면 되더라. <laughs> 남더라.
정, 정, 정 그놈의 정이 무엇이길래 정 때문에 내가 살았다.
살았다. 맞아, 정 때문에 내가 살았다.
정 때문에 내가 산다. 또 불러봐.
정 때문에.
정 때문에 내가 살았다.
정 때문에 내가 살았다.
요렇게 엄마 있잖아요.
아이고, 이래.
내 엄마가 5살에 갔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앞으로 우리가 자연으로.
아이고야, 세상에.